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육 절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아멘. 말고도 하시죠? 네, 기도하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계속해서 소요리 문답 살피고 있고요. 십 계명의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계명의 내용인데 교재를 보시면 알겠지만 한 계명당 한 문답으로 다루지 않고 기본적으로 세 개, 세네 개 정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계명에 왜 어떤 면에서 금지되어지는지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이 계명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것에 섬기지 말라, 그것에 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특별히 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만들지 말라 하시면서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라는 표현이 장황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말한다면은 어떤 형태로든입니다. 어떤 모습으로든 우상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대상을 우상으로 만들지 말라는 것일까 라고 할 때 우리가 아까 이십삼 절 읽은 것처럼 이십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는 나를 비겨서, 그러니까 나를 두고 하나님을 두고 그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겠지라는 생각 속에 형상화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을 신상화하는 것을 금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이제 일 계명과 구별이 되는 겁니다. 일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고 그 다른 신을 하나님 수준으로 끌어올리지 말라, 이런 분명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 계명은 조금 다른 개념에서 보게 되면 오늘 이 말씀은 이런 것이죠. 일 계명은 다른 우상이라는 그 측면에 초점이 있다면 이 계명은 하나님 그분을 우상으로 만들지 말라. 요 얘기에서 차이가 분명히 나고 있습니다. 일 계명은 하나님과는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라. 다른 것을 우상, 다른 우상에 대한 염두를 하고 있다면 이 계명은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 계명이 어떤 우상이 되어지는 피조물을 하나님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금하고 있다면, 이 계명은 하나님을 우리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피조물 세계로 끌어내리는 그런 것들을 삼가하고 있죠. 그래서 더 쉽게 말하면 일 계명은 하나님도 아닌 것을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격화를 금지하고 있다면, 이 계명은 하나님 그분을 격화, 수준을 떨어뜨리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당시의 종교적 세계관에서 보면은 조금 이례적입니다. 어, 왜냐하면 당시에는 어쨌든 섬기는 신을 형상화하고 그 형상화하되 눈에 띄도록 장엄하게 형상을 해서 자신들이 섬기는 신을 가시했거든요. 그래야 홍보가 됐고요. 상식적으로 그게 맞지 않습니까? 근데 왜 유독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형상한 것을 금하고 계실까? 당시의 세계관 속에서는 오히려 보이지 또 보아도 믿기 어려운데 보이지 않는 신을 의지하고 따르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떤 형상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설득하는 게 더 그럴듯할 텐데, 훨씬 더 잘 따라올 것 같은데 왜 굳이 이 형상을 금하냐는 것입니다. 어, 일단 그 금함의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한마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바르게 예배하고 섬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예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십 문을 보시게 되면 사십구 문에는 이제 어, 이 계명의 내용이 나와 있다면 이제 그 계명에 명하는 게 뭐냐라는 오십 계명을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혹시 교재가 있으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이 계명이 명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말씀 중에 정하신 종교상 모든 예배와 규례를 받아 순종하며 깨끗하고 완전하게 지키라 하는 것이다. 여기 주목할 표현은 말씀 중에 정하신, 말씀으로 정해주신, 그러니까 말씀으로 알려주신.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되 그 방법은, 그 모습은 하나님이 말씀 중에 보-, 말씀하신, 정해주신 방식을 따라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반대로 금하는 것도 오십일 문에 보시면 그 뒤편에 같은 개념에서 다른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계명이 금하는 것은 우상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 그랬죠? 정하지 아니한 어떤 다른 방법으로도 경배하는 것을 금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 지금 이 계, 이 계명에서 얘기하는 것은 예배의 바른 방법이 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내용을 다루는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에서는 이 계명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절대로 만들어서는 안 되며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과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야 됩니다. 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다른 방식이란 측면에서 우상이 그렇다면 말씀에서 벗어난 그 무엇을 담고 있는 걸까요? 뭐 기회 될 때마다 말씀을 드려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하나님을 우상화한 인간의 기본적인 마음의 그 마음속에는 바로 자신의 구미에 맞는 하나님을 만드는 발상이 깔려 있는 겁니다. 이왕 섬기는 하나님이면 나에게 도움을 되는 하나님, 내 스타일에 맞는 하나님, 어, 내 취향과 일치하는 하나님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상으로 만들었을 때는 기본적으로 통제와 조종의 욕구가 있는 겁니다. 또한 이왕이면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만들어놔서 어디 도망가지 않고 내가 원하면 원할 때, 또 찾고 싶으면 찾을 때 찾을 수 있는 위치에 둠으로써 어떤 안정감을 갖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는 겁니다. 이거 한마디로 말한다면 뭐라 그럴까요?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십 장 사 절 말씀 다시 보시게 되면, 여러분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십 장 사 절 보면은 그 시작이 뭡니까? 새긴 우상이래. 누구를 위해 새긴 우상이라고 그러죠? 너를 위해. 이게 바로 핵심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그래서 만든 우상이 하나님을 더 잘 섬긴다는 측면보다는 내가 만족스럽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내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발상을 가지고 만드는 것에 대해 하나님은 엄히 지금 경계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하나님을 만들지 말라는 겁니까? 자기 중심에 맞게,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취향에 맞는 하나님을 만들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 그런 하나님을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만드는 이 모든 것들은 말씀에서 정하신 규례로부터 벗어날 수밖에 없고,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기본적인 인간의 마음속에는 자신의 욕망대로 하나님을 통제하고 조종하려는 그런 인간의 본연의 욕망이, 욕심이 깔려 있는 것이죠. 어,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가 이 이 계명을 우리 현실에 적용해 볼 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게 우리의 정체성인데, 우리의 혹시 은연중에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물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나쳐 하나님은 내 원하는 것과 내 바라는 바를 지지해주는 그런 신 정도로 위치시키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입맛에 맞는 음식은 고를 수 있겠지만 입맛에 맞는 하나님을 만드는 것은 삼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어, 하나님 그거 제 스타일 아닌데요. 사실 이것은 조금 고민해야 할 부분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정하신 바에 우리가 우리 삶을 예, 조종해 가야지, 말씀이 우리를 만들어 가야지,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조종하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예, 삶을 조정해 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조종하는 건 아닙니다. 그것을 금하고 있는 이 말씀 앞에서 그 하나님의 엄히 명하시는 이 말씀 앞에 우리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모습에서나 간구하는 모습에서나 우리의 가장 중심은 주여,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인지 아니면 그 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를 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오십, 예, 사십구 분에서 오십일 분까지 이 계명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또 금한다 할 때 하나님을 왜 형상하는 것을 금하라고 하시는, 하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봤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구미에 맞는 하나님을 만드는 발상을 내려놓으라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고 예배한다고 하고 하나님을 찾는 모든 행위들이 말씀에 정하신 뜻과 일치하는지 늘 기본적인 이 점검들은 되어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늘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어, 우리가 우리의 어떤 모습들이 어, 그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어떤 소위 욕구 불만을 어, 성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공동체를 찾아다니고 어, 그리고 그런 어떤 곳을 어, 치고 추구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신앙의 모습은 분명 아니라는 것이죠. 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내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이 계명이 도전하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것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형상화하지 않겠지만 내 마음으로 혹시나 하나님을 내 뜻 안에서 가두려고 하고 제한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이 계명을 지금 범하고 있는 것이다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조금 더 넓게 적용해 보자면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다루시는데 예, 꺾이지 않고 고집부리고 있고 내 스타일을 고집하고 있다면 어, 좀 더 세월이 흘러갈수록 하나님 쓰시기에 좀 유연한 인생이 돼야 되는데 어, 여전히 우리 안에 중심에 예, 하나님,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라는 것들이 있다면 예, 우리가 좀 더 다루어져야 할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겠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말씀의 근거에 바르게 예배하기를 사모하시고 또 그것이 신앙의 바른 방향임을 아시고 순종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심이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이런 결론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형상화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려고 하십시오. 그게 이 계명의 순종입니다. 어, 저는 하나님 우상화하지 않았는데요. 하나님을 어디 불상에 비유하지도 않았는데요. 아니, 그런 식의 얘기를 할 게 아니라 내 안에 은연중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야 할 모습들이 있는데 내 스타일에, 내 기질에, 내 고집에 나를 붙들어 매고 하나님은 나를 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변화시키시려고 하시는데 머물러 있는 모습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화하려고 하지 말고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심으로 내가 더 자유할 수 있다. 내가 더 복될 수 있다. 이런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이 계명의 말씀이 나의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만드는 방향이 되시는 그런 중요한 주의 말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계속해서 이 계명을 살피고 있습니다. 우리 이 계명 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를 또 살펴봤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거 다시 한번 바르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형상 하나 만들지 말라 이런 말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조종하려는 마음은 없는지, 혹시라도 내 뜻 안에 하나님을 가두려고 하는 건 없는지 돌아보고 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지으신 그 형상을 회복하는 게 우리의 삶일 텐데 우리는 반대로 하나님을 어떤 형상에 가두려고 하지 않는지 이 말씀이 뜻하시는 대로 우리가 바르게 순종해 갈 수 있으면 좋겠고, 하나님만 예배하되 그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말씀의 근거에 예배해 가기를 사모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계명의 말씀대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빚어져가는 그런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려가는 우리 삶 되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 어, 시월 구일 어제 또 내 안에 잘 마쳤는데 초청되었던 브이아이피들이 그래도 들었던 말씀 또 만남 속에 교회에 대한 생각들이 또 뿌리 내려지고 또 하나님께로도 그래도 한 걸음 더 진전된 걸음을 걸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우리가 완악을 할 때마다 그래도 한 명씩 한두 명씩은 계속해서 교회에 이어졌던 걸 기억하는데 이번에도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또, 어, 또 목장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연약한 분들 기도해 주시고 어, 특별히 그 가을에 일교차에 또 건강을 잃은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 자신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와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